자, 오늘은 73쪽입니다. 73쪽. 천간의 토와 지지의 토. 기본이 이제 중요하죠. 앞에서 이미 다 했던 겁니다. 천간의 토는 무토와 기토가 있죠. 그래서 무토는 양운동을 음운동으로 돌린다. 예를 들면 병화가 있다. 병화라는 것은 더 확산, 더 상승하니까 속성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구의 순환운동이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무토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무토라는 것은 더 확산, 더 상승하는 병화에 브레이크를 걸어서 정지시키고 그 다음에 응축 하강하는 경금을 이제 돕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무토라는 것은 더 확산, 더 상승하는 병화를 멈추게 하고 응축 하강하는 경금을 돕는다. 그래서 무토의 성질은 중재, 중간에서 중재의 역할을 하죠. 심판의 역할을 한다고 해도 좋고, 그래서 좌우를 보면서 중재의 역할을 한 것이 이제 무토다. 그럼 이제 반대편에도 있겠죠. 무토가 있다면 이제 기토가 있습니다. 정화가 어떤 역할이냐면, 정화란 거는 더 응축, 더 하강합니다. 그래서 정화를 그대로 놔두면 한없이 한없이 응축 하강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지구의 순환운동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전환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이제 기토가 되는데, 그래서 기토라는 것은 더 응축, 더 하강하는 정화를 멈추고 브레이크를 밟고 확산 상승하는 신금을 돕는다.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되겠습니다. 신금은 확산 상승한다. 경금은 응축 하강하고, 병화는 더 확산 더 상승하고, 정화는 더 응축 더 하강하고, 무토는 확산 상승하는 병화를 멈추게 하고 응축 하강하는 경금을 돕고, 기토는 응축 하강하는 정화를 멈추게 하고 확산 상승하는 신금을 돕는다. 이것이 천간 무토와 기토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지의 토는, 사실은 지지의 토는 특별하게 토라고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도 일반 명리책에 많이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토를 기존 명리에서 어떻게 설명하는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축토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반대편에는 이제 미토가 있죠. 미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술토가 있습니다. 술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진토가 있죠. 그런데 여기를 보면 축토라는 것은 겨울에서 이제 봄으로 넘어가는 그 환절기를 축토라고 합니다.
축토라고 할 필요 없이 그냥 축이라고 해도 되죠. 그 다음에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그 시기를 진토라고 합니다. 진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그 시기, 그때 환절기를 이제 미토, 미라고 하고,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때를 술토, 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지의 토를 의미를 둘 필요가 없다는 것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산의 정상이 있고 산의 밑바닥이 있습니다. 가장 밑바닥은 자가 되고 제일 꼭대기 정상은 오가 됩니다. 그래서 자에서부터 이제 확산 상승 운동이 일어나죠. 그러면 자라는 것은 하루로 말하면 자정이 되고 1년으로 말하면 동지가 됩니다. 이제 밤이 가장 길 때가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정과 동지. 그래서 자정이 지나면 새 날이 시작이 되고 동지가 지나면 새 해가 시작된다. 새 년이 시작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자에서부터 확산 상승이 계속 일어나고 언제까지 일어나냐? 오까지 일어납니다. 그러면 자 다음에 이제 축도 있고 그 다음에 인묘, 진, 진도 있고 그러겠죠. 중간에 축이라든가 진이란 것이 있지만 이건 특별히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고 계속 확산 상승이 일어난다. 축보다는 인이 더 확산 더 상승이 일어나고 인보다는 묘가 더 확산 상승이 일어나고 진보다는 사가 더 확산 상승이 일어나고 사보다는 오가 더 확산 상승이 이제 일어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오에서부터 응축 하강도 이렇게 일어나게 되겠죠. 어디까지 가냐? 그럼 자까지 바닥을 쳐야 되겠죠. 그래서 오에서부터 응축 하강 운동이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러면 일단 오 밑에 이제 미가 있겠고, 그러면 미는 응축 하강인데 미보다는 신이 더 응축 더 하강, 신보다는 유가 더 응축 더 하강, 유보다는 술이 더 응축 더 하강, 술보다는 해가 더 응축 더 하강 이렇게 일어나겠죠. 그래서 응축 하강 운동이 이렇게 쭉 일어나고 여기서는 확산 상승 운동이 일어나고 그 과정 중에 축, 임, 묘, 진, 사, 오 뭐 이런 글자가 있다 이 말이죠. 여기는 응축 하강할 때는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쭉 이어진다 이 말이죠. 그 가운데 있는 진이라든가 미라든가 술이라든가 축이란 걸 특별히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이 그냥 환절기 이렇게 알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계절이 있다 하면 여기가 축이 되고 여기가 이제 미가 됩니다. 여기를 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뭐라고 합니까? 여기를 술이라고 하죠. 그러면 지축이 이렇게 그어지게 되죠. 지축은 기울기가 있습니다. 3.5도라고 이제 보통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봄이고 여기는 여름이 되죠. 그러면 확산 상승이 더 확산 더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양이라고 그러고, 근데 이 양의 기운이 음으로 이렇게 넘어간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거죠. 봄, 여름은 같고 가을, 겨울은 같고 결국은 두 개로 쪼개면 봄, 여름과 가을, 겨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봄에서 여름은 확산 상승, 그 다음에 가을에서 겨울은 응축 하강 운동이 일어납니다. 확산 상승, 응축 하강, 확산 상승에서 응축 하강으로 이렇게 쭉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진이란 건 의미를 특별히 줄 필요가 없죠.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이란 건 그냥 확산 상승이 계속 일어나는 그 시기고, 그 다음에 응축 하강이 계속 일어나는 시기가 이제 술, 술해자 쭉 이렇게 일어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주역 같은 경우는 여기 축과 미, 여기를 두 개만, 이 두 개만 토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역에서는 축 자리를 간토라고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 미 자리를 이제 곤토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진이란 거는 확산 상승이 계속 이어지는 때고, 그 다음에 가을과 겨울은 응축 하강이 계속 이어지는 때고, 그러기 때문에 술과 진은 특별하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것이 이제 주역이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간과 지지는 다르다. 지축의 기울기 때문이다. 지축의 기울기 때문에 천간은 오행운동을 하고 지지는 사계절 운동을 합니다. 명리학은 제대로 된 교육과정이 없어서 체계적인 교육을 받지도 않고 사주풀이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 마치 초, 중, 고 학교도 졸업하지 않는 어린이가 돈을 벌겠다고 사회로 나가는 격이죠. 그래서 음양이나 천간 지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이제 허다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천간의 토는 무토와 기토가 있다. 양간인 갑, 병, 무, 경, 임의 가운데 무토가 있고, 음간인 을, 정, 기, 신, 계의 가운데 기토가 있다. 무토든 기토든 토는 방향을 전환시킨다. 무토는 더 확산, 더 상승 운동을 응축 하강 운동으로 전환하고, 기토는 더 응축, 더 하강 운동을 확산 상승 운동으로 전환한다. 73쪽이었고 그 다음 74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토는 더 확산, 더 상승 운동을 하는 병화 운동에 브레이크를 건다겠죠. 제동을 걸고, 그 다음에 응축 하강 운동을 하는 경금을 돕는다. 그래서 병화가 이렇게 간다겠죠. 병화 운동을 그대로 두면 순환 운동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병화를 멈추게 하는 것이 이제 무토다. 그래서 무토의 전반부는 확산 상승이 일어나고 무토의 후반부는 응축 하강이 일어납니다.
무토의 전반부 4에서 5까지는 확산 상승이 더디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5에서 미까지 무토의 후반부는 응축 하강 운동이 일어납니다. 기토도 마찬가지죠. 여기가 기토라고 하면 전반부는 응축 하강 운동이 일어나고 후반부는 확산 상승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무토와 기토는 응축 하강이다, 확산 상승이다. 뚜렷하게 이제 말할 수가 없습니다. 기토는 더 응축 더 하강하는 정화의 운동에 제동을 걸어 확산 상승하는 신금을 돕는다. 병, 무, 경이 정상이 있다면 정, 기, 신은 바닥에 있다. 이렇게 하면 여기가 병화죠. 병화. 그 다음에 무토가 이 가운데가 있고, 그 다음에 경금이 있고, 밑에는 여기가 기토가 이렇게 있다면 여기는 정화가 있죠. 기토, 그 다음에 신금. 그래서 크게 보면 양간은 양간끼리, 음간은 음간끼리, 화생토, 토생금, 화생토, 토생금이 됩니다. 이때 생은 다음에 온다, 그런 뜻이라겠죠. 다음에 온다. 생이 된다고 해서 병화가 무토를 보면 병화가 무토를 생해 주니까 무토는 도움을 받는다, 그런 뜻은 전혀 아니다. 근데 지금 현재 그렇게 생각하고 사주 풀이를 하는 사람들이 많죠. 무토와 기토가 있어서 우주는 순환 반복 운동을 할 수 있다. 무토, 병화의 더 확산 더 상승 운동을 멈추고 응축 하강하는 경금을 이어준다. 그 다음 기토는 정화의 더 응축 더 하강 운동을 멈추고 확산 상승 운동을 하는 신금으로 이어준다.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무토가 되겠고, 그 다음에 밑에서 이렇게 돌리는 것이 이제 기토가 됩니다. 무토를 우리가 양이라고 그러고 기토를 음이라고 하죠. 양과 음은 시소의 양쪽과 같아 가지고 이제 반대로 운동을 하게 됩니다. 밤과 낮 대표적인 음양이 되죠. 양과 음은 반대로 운동을 하지 같이 움직일 수는 없다. 지지의 토는 다르다.